네, 그럼 본선 무대 의상은 이렇게 정해드릴게요. 레드카펫에 서실 때 들고 계실 핸드백은 준비해 두셨나요? 가방 디자이너이신 김 인스타그램 선생님 모셔올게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안녕하세요. 김떡순 고객님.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캐치, 샤켓, 고이비통의 가방 수석 디자이너 김 인스타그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고객님의 레드카펫 가방 선정을 담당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명성 그대로 정말 깜찍하시고 사랑스럽고 우아하고 지적이고 용맹하고 강하고 엘레강스 하십니다. 좀 전에 select하신 의상은 전달 잘 받았어요. 정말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가방을 하나씩 설명드리면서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의상을 올려드릴 테니 어떤 백이 마음에 드시고 조화로운지 함께 골라봐 주세요. 첫 번째 보여드릴게요. 이 가방은 최고급 에나멜 소재로 만든 핸드백입니다. 이염에 강한 소재이며 최상품의 진주로 만들어서 아, 이뻐라. 내구성이 뛰어난 장점이 있답니다. 컬러는 핑크 컬러와 바이올렛 컬러 두 개가 있는데요. 핑크 컬러는 인어공주, 바이올렛 컬러는 신데렐라, 백설공주, 미녀와 야수의 벨을 모티브로 디자인해 보았어요.
음, 설명은 드리지만 사실 꽃무늬 드레스와 이너 드레스를 select하실 경우를 대비하여 준비한 디자인이라 다른 가방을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고객님도 고르신 한복에는 조금 부조화스러운 것 같으시다고요? 그럼 다음 가방을 보여드릴게요. 이번 가방은 잠시만요. 이걸 다시 정리 좀 해드리고요. 이렇게 이번 가방은 색동 한복과 본선 드레스 한복을 레드카펫 의상으로 선택하셨을 때 추천드리려던 가방인데요. 아이고 이뻐라. 어휴, 이렇게 하면은 잘 못 고르시죠? <laughs> 잠시만요. 그래도 의상하고 어울리는지 봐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 다시 시작할게요. 자, 이번 가방은 색동 한복과 본선 드레스 한복을 레드카펫 의상으로 선택하셨을 때 추천드리려던 가방인데요. 이 가방은 손잡이를 드실 때보다 이렇게 클러치를 쥐듯 드시는 게 더 예쁜 디자인이랍니다. 귀엽고 부드러운 느낌과 복슬복슬한 퍼 미니백을 함께 들어주시면 러블리한 분위기를 살려주거든요. 그런데 아쉽게도 레드카펫에서 입으실 중전 한복과는 약간 미스매치한 디자인이라 다른 가방을 추천해 드릴게요. 네, 이 컬러가 마음에 드셔서 가실 때 구입하고 싶으시다고요? 아, 사실 이 가방은 대기가 많아서 대여는 가능하지만 구입은 어려운 물건인데, 음, 그래도 특별히 떡순 고객님이시니까 고객님을 위해 하나 빼놔드릴게요. 쉿, 비밀이에요. 어디 가서 절대 말씀하시면 안 돼요.
다음 가방 보여드릴게요. 이 가방은 제가 샤켓에서 수석 디자이너로 일할 때 판매가 아닌 개인적으로 제작했던 가방입니다. 제게는 정말 의미 있는 가방이에요. 커다란 로고가 투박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러블리한 핑크 컬러의 트위드로 연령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게 디자인했답니다. 손톱 손질이 급하게 필요하실 땐 사이잘 소재로 만들어진 트위드 부분을 이렇게 막 스크래칭 하시면 손톱을 매끄럽게 다듬으실 수도 있고요. 기본 디자인은 클러치형으로 제작했지만 이렇게 체인을 연결해서 크로스로 착용하실 수도 있답니다. 아, 그래도 로고가 너무 커서 살짝 부담스러우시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로고가 작은 가방으로 한번 추천해 드려 볼게요. 이 가방은 고객님도 눈에 익으실 거예요. 네, 맞아요. 옐로우 컬러로 이천이십일 년 봄 한정판으로 나온 캐찌 제품이랍니다. 제가 현재 캐찌 명예 수석 총괄 디자이너로 있어서 준비해 올 수 있었답니다. 보통 소비자분들은 매장에서 구경하실 수도 없는 제품이고요. 캐찌의 브이, 브이, 브이아이피 고객님들도 십 년은 웨이팅을 하셔야 받아보실 수 있을까 말까 한 물건이에요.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한 체인 형식으로 자유자재로 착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봄 웜톤이신 떡순 고객님께 아주 찰떡인 컬러이고요. 아휴, 그런데 너무 팝하고 비비드한 컬러는 좋아하시지 않으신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톤 다운된 봄 베이스나 가을 베이스 컬러를 원하시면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려고 준비한 가방인데요. 아직 출시되지 않은 미공개 고이비통 물건이랍니다. 보통 많이들 보시는 고이비통 로고와 살짝 다르죠? 제가 이천이십일 년 공개를 앞두고 재구성한 패턴이랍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고이비통의 혁신이 필요하다고들 하셔서 고이비통 회장님께서 직접 저에게 스카우트 제의를 하셨거든요. 사실 아직 미출시된 제품이라 떡순 고객님께서 미스 코리아진에 당선되시고 레드카펫에서 들고 서게 해주신다면 그때 바로 최초 공개가 되는 거예요. 고이비통 본사의 허가가 필요했는데 유구한 전통의 미스 코리아진이 레드카펫에서 들어주신다면 고이비통 또한 영광이라고 하시며 직접 회장님께서 흔쾌히 허락해 주셨답니다. 크기 또한 츄르와 트림 몇 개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컴팩트한 사이즈로 무게로 인한 부담도 확 줄였고요. 쉐입 또한 기둥 스크래처를 본따 원통형으로 혁신적이랍니다. 아휴, 귀여워.
외관은 초소형 미니백처럼 보이지만 수납 공간도 좋아서 컨디션 저하 시 뿌리는 캣닙 스프레이와 긴장 시에 드실 수 있는 묘한 청심환과 그리고 마스크 한 장까지 넉넉히 수납이 가능하답니다. 톤 다운된 가을 베이스 컬러라 잠시만요. 톤 다운된 가을 베이스 컬러라 그린 계열의 중전 한복과도 무척 매치가 잘 되고요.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마음에 쏙 드신다고요? 이번 미출시 고이비통 제품을 고객님께서 레드카펫에 들고 서시는 순간 모든 분들이 떡순 고객님을 부러워하실 거예요. 그럼 이 가방으로 select하시는 걸로 알고 김 실장님께 의상과 가방 잘 전달해 드릴게요. 오늘 저와 함께 하신 시간이 만족스러우셨나요? 저는 총명하고 멋진 김떡순 고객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답니다. 제가 올해는 청담 곰돌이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작업을 하는데 미스 코리아 본선 후에 다시 한번 찾아주신다면 성심성의껏 물건을 준비해 드릴게요. 떡순 고객님은 전날 연락 한 번만 주시면 된답니다. 그럼 김 실장님 오셔서 드레스와 가방 피팅 <laughs> 도와드릴 거예요. 실장님 오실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떡순 고객님, 저는 고이비통 수석 디자이너 김 인스타그램이었습니다. 만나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어머, 고객님, 선택하신 의상과 핸드백이 너무 잘 어울리세요. 고객님, 안목이 정말 뛰어나십니다. 역시 전문가들이셔서 분야 분야의 최고의 제품으로 준비해 주셨네요. 무척 아름다우세요. 이제 진으로 당선되실 일만 남으셨네요. 그리고 고객님, 본선 때는 제가 함께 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 주 동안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 마사지 받으러 나오세요. 오늘 또 저희 곰돌이샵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머, 찌개 고객님, 연락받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가방을 다 구입하시고 싶으시다고요? 김 인스타그램 선생님께서 초특급 브이브이브이 브이아이피 고객님들이 구매하신다고 하시니 판매 불가한 상품까지 모두 빼놔주셨어요. 지금 바로 인스타그램 선생님 모셔서 가방 설명해 드리라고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머나, 설명 필요 없으시다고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모두 차에 실어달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다 차에 실어드릴게요. 그리고 승윤 고객님은 섭섭하니까 쇼핑백 하나 서비스로 드릴 테니 전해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고객님 실어드릴게요. 자, 이쪽에도 하나 싣고, 자, 여기도, 어디 여기도 하나 더 실었어요. 이렇게 싣고, 자, 여기도 하나 실어드리고, 또 여기도, 그리고 이쪽에도 하나 실어드릴게요. 어, 고객님, 이 노란 가방은 실을 데가 없는데요. 어머, 달고나님이 노란색이니까 이 노란 가방은 달고나님 드리라고요? 아, 달고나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참, 그리고 승윤 고객님 서비스로 드린 쇼핑백은 여기다 넣어드릴게요. 그럼 출발하시죠.
잠깐만. 응. 어, 이거 이쁘라. 자, 잠깐만요. 이거 여기다 놓고 우리 떡순이 놀아드릴까요? 자, 잡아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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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잠깐만, 이거 좀 내리고. 자. 자. 안 놀아요. <laughs> 자, 아이고 이뻐라. 잡아봐라. 떡순이 잡아봐. 떡순아, 이거 우리 떡순이 다 줄까? 자, 떡순이 다 가져. 떡순이 거. 자, 어디 보자. 이쪽 팔에도 껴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이거 이렇게 끼시면은 너무 멋지세요. 자, 그리고 또 어떤 거? 어디 보자. 이거 인어공주네요. 인어공주도 드릴까요? 자, 이것도 다 가지세요. 다 가지세요. 떡순이 거 다 가져. 아, 찌개 고객님이 얼마를 주셔도 안 팔 거예요. 그냥 우리 떡순이 다 줄 거예요. 이렇게 예쁜데 어떻게 안 줘요? 자, 언니 집사님, 우리 떡순이 다 줘요. 어머, 왜 안 돼요? 언니 집사님 나빴어요. 음, 우리 떡순이 다 줄 거야. 그지? 아무도 안 주고 떡순이 다 가져. 이거 봐, 떡순아. 체인으로 놀아볼까? 이거 봐. 응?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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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거 봐. 아, 간식을 하나 줘야 될래나? 어휴, 내 새끼 이뻐라. 떡순 고객님, 저도 하나 주시면 안 될까요? 음, 하나 고르라고요? 어머! 음, 하나 고르라고요? 어머! 제가 어떤 걸 고를지 한번 궁금하시죠? 저는 쏙 이걸 골라야지. 자, 이거 보세요. 떡순 고객님. 자, 아니다. 저는 이거 안 가질래요, 그냥. 그리고 고객님을 가질래요. 잠시만요.
우리 떡순 고객님이 최고야. 뭐 이런 가방은 뭐. 자, 어이구, 가방에 <laughs> 손이 끼어서. <laughs> 자, 가방을 잠시만 이렇게, 이렇게 해드리고 놀아드릴게요. 자, 이거 보세요. 고객님, 고객님 여기요. 이 장난감이 재미없나 봐요. 자, 가자, 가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떡순 고객님은요, 간식이 최고래요.
이거 보세요. 자, 언니 집사님 간식 좀 가져오세요.
드실래요?
어머머머, 어머. <laughs> 잠깐만요. 이뻐라. 어이구, 어이구. 어, 잠깐만요. <laughs>